우리는 지금까지 최종 프로젝트의 데모 페이지를 보면서 각각의 부분을 조각조각 내서 하나씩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그렇게 조각조각 내어서 만든 이 각각의 파일들을 하나의 파일로 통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header.html에 있는 것부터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index.html에 header.html에 해당하는 HTML 코드를 옮기고요. 그 다음에 style.css에 header.css의 내용을 그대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저번에 이 섹션 공통 작업한 것 때문에 섹션 태그에 해당하는 코드가 이렇게 미리 있는데, 섹션 태그는 header 영역, 메인 영역 다음에 오니까 우리가 삽입하려고 하는 header 영역의 코드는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주석 처리를 하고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간 확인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메인 영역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html에 HTML 코드를 이렇게 옮길 거고요. 그 다음에 main.css에 CSS 코드도 그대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메인 영역 다음에 섹션 영역이 오는 거니까 이제 위치는 header 영역 다음에 오도록 이렇게 CSS의 위치를 잡을게요. 이렇게 잡고 저장을 한 다음에 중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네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이콘 폰트로 추가한 마우스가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index.html에는 이제 폰트 어썸에 해당하는 링크 태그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main.html에 추가했던 cdnjs의 Font Awesome 라이브러리 주소를 index.html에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가 제대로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header 영역이 이제 검은 색깔 텍스트였다 보니까 이렇게 눈에 잘 띄지 않는데, 이 부분도 이제 이 하나로 합치는 이 과정에서 색상을 좀 다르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정을 할 거냐면 이 header 영역에 있는 버튼 영역은 컬러를 화이트로 해라, 이렇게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흰색으로 잘 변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영역을 해볼 거냐면 about me 영역이죠. 그 다음에 오는 게, 그래서 about me 영역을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옮긴 건 이렇게 닫아줄게요. 코드가 길어지니까. 자, about me 이렇게 옮겼는데, 여기서 옮겼을 때 우리가 또 신경 써야 되는 게 이미지 파일의 경로가 좀 달라져요. 왜냐하면 우리가 옮김의 대상이 됐던 파일은 HTML 폴더 하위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HTML 폴더 하위를 기준으로 이미지를 찾아가는 경로인데, 현재 우리가 옮김의 대상이 되는 파일은 index.html이고 index.html은 별도의 폴더에 갇혀 있는 게 아니니까 이 경로를 이렇게 상위 폴더로 가게끔 하지 말고 현재 폴더로 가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Font Awesome 아이콘이 사용되는데 이러한 부분은 여기 cdn.js로 추가한 것 때문에 제대로 나올 거라고 추측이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main.css를 옮기면 되겠죠. 아, main.css가 아니죠. about me.css 그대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about me 영역부터는 엄밀히 말하면 섹션 영역이라서 이렇게 이 섹션 영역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이제 옮겨보도록 할 건데요. 그때 about self까지 한번 옮겼었나 보네요. about self까지. 그래서 어디다 옮길 거냐면 이 타이틀은 공통이니까 여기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bout me 영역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about self after float 속성 초기화해주는 부분은 사실 여기에 있어야겠죠. 저번 영상에 이 부분까지 같이 딸려간다 본데 여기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중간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about me 영역까지 잘 들어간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about me 영역 다음에 어떤 영역이었죠? What I do 영역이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what I do 영역의 HTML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index.html에 추가를 할게요. 그리고 CSS도 옮길 건데요. whatido.css를 이렇게 옮길 건데 이 섹션 태그로 했던 거는 그때 임시로 했던 거라서 이 배경 색상을 지정하는 섹션 태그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있는 것만 그대로 복사를 해서 style.css에 이렇게 what I do 주석 처리를 하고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what I do 영역도 잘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는 배경 영역이군요. 배경 영역은 background.html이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추가를 할 건데 주석을 잘 남겨주고요. 그 다음에 CSS도 마찬가지로 백그라운드 부분을 추가할 거라서 이렇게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포트폴리오 영역이에요. 포트폴리오 HTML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index.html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portfolio.css를 그대로 복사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줍니다. 중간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잘 들어갔죠. 자, 마지막은 Contact with me 영역이네요. Contact with me 영역에 HTML 코드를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주석 처리를 마찬가지로 잘 해주고요. 붙여넣기를 해주고 Contact with me CSS 코드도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종적인 코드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최종 프로젝트의 데모 페이지와 똑같이 HTML을 작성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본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네요. 이 아래쪽에 여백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 보니까 float 속성의 영향력을 제대로 초기화해 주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코드를 이제 우리가 이왕 옮겼으니까 옮긴 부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아, 여기가 잘못됐었네요. 제가 이 Contact with me 영역할 때 혹시 이 부분을 이렇게 태그처럼 사용했다라고 한다면 클래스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정을 해줘야지만 이제 이 아래쪽에 여백이 위아래로 균등하게 나뉘고 높이값도 제대로 인식하게 되게 변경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까지 작성을 하면 이제 우리는 정적인 상태의 최종 프로젝트를 전부 다 작성을 하게 된 겁니다.